20대 여성입니다. 네. 나 스스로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를 잘 모르겠기에 표현하지 못하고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나의 상태를 잘 들여다보는 방법과 감정이나 생각을 건강하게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우리 다들 그렇습니다. 그죠? 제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하지 못해서 굉장히 많이 답답해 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들의 감정이 어떤가를 제가 내 자신을 많이 많이 알고 싶고 나를 들여다보고 싶잖아요. 근데 저 혼자서는 안 됩니다. 이건 어떻게 제가 어떤 감정의 소유자인지 제가 혼자 있을 때는 절대 드러나지 않아요. 그건 언제 드러나냐? 상대가 있거나 제가 어떤 물질을 보거나 어디 여행을 가거나 등등 내가 어떤 환경이 바뀌거나 어떤 사람이 내 앞에 와서 나한테 말을 걸어주거나 등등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그걸 보고 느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현재 나의 상태의 감정입니다. 이 감정. 그렇다 해서 이 감정은 나쁘다 좋다가 없습니다. 감정은요, 이 사람 만날 때 내가 좋다가 저 사람 만날 때 나쁘다가 여러 가지로 감정이 되기 때문에 나의 감정을 제가 어떻게 컨트롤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좋은 책들을 보는 이유가 아, 나의 감정을 잘 컨트롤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혼자 있거나 우리가 흔히 말한 자연인처럼 산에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되죠 뭐. 제가 밥에 먹고 뭐 산에 가서 나무 해가지고 오고 가끔씩 오시는 분이 있으면 뭐 차 한잔 내주고 이게 다르죠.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착각이 쉽다는 거죠. 내가 마치 공부가 많이 됐냐, 내가 마치 자연인처럼 내가 뭔가 세상에 물 흐르듯이 흐르는 양 착각한다는 거죠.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사람한테 왔을 때 막 욕을 한다. 그런데도 그분의 감정이 물 흐르듯이 아, 예, 차 잘 드시고 가세요. 이렇게 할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이 상태는 어떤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내가 어떤 생각이 드는가 이걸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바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어떤 사람이 말 걸었을 때 내가 평소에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나한테 말을 안 걸어주면 좋겠는데 나한테 말을 걸어주는 거예요. 이때 내가 말을 대서 안 하고 싶으니까 그때 내가 벌써 인상이 굳어지거나 하시겠죠. 그죠? 그걸 인정하라는 거죠. 예, 그걸 인정하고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게. 아, 맞아. 내가 이 사람이 내가 뭔가 싫은데 오니까 당연한 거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 당연하다라고 딱 점을 찍는 것이 아니라 현재는 맞아. 내가 이 사람 싫어하지. 하지만 그 싫어하는 것조차가 내가 보는 거죠. 싫어하는 이 자체가 좋은 단어인가 안 좋은 단어인가. 그걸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럼 우리들은 저 사람이 밉다 싫다 하는 것을 안 좋은 단어를 저희들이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안 좋은 단어를 알기 때문에 나는 이 개념을 나는 바꾸고 싶어요. 그래 지금은 내가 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들고 하는 거 내가 그건 인지를 해요. 하지만 내가 될 수 있으면 내가 저 사람을 봐도 내가 기분이 나쁘거나 이렇게 생각이 안 들고 내가 저 사람을 봐도 잘 웃어줄 수 있고 또 저 사람이 어떤 말을 해도 내가 잘 같이 대화를 해주고 하는 그런 사람을 자기가 변하고 싶다고 하면 그렇게 원을 세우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도와줍니다. 그런 거예요.
본인이 가서 다른 사람 물어볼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내가 생각했던 똑같은 어떤 그 상대에 대해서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하면서 말을 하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러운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억지로 내가 뭘 바꾸지 않아도 돼요. 그 있는 상태를 편안하게 하다 보면 나중에 내 스스로가 저희들 말하는 어떤 영혼이죠. 뭔가 불편해요, 저희들이. 왜냐하면 우리들은 성선설이에요. 기본으로 선한 게 저희들 70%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아무리 악하게 하려고 해도 여러분 선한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왜 선하다고 생각하냐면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만났을 때, 자, 지금부터 우리 노래합니다. 자, 상대 뺨 때리기. 자, 여러분 그 노래 됩니까? 안 돼요. 다들 도망갑니다. 예, 거기서 만약 김정은 씨 같은 사람이 나타나 빨리 때려! 때리라고! 딱 이렇게 하면 때릴지 몰라도, 예, 안 된다니까요. 뺨을 못 때려요. 그래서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선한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연민의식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스스로가 뭔가 저 상대를 불편해하거나 내가 하면 내 스스로가 마음에 안 들죠. 그래서 어떤 사람 자책하기도 하거든요. 이거를 보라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여기서 뭔가 변할 거야 라는 그것만 가져가면 됩니다. 현재는 내가 저 사람을 믿거나 아니면 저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을 하거나 등등 내가 다 보이지만, 그러나 나는 그러나 이런 걸 좀 될 수 이런 상황이 안 되거나 아니면 이 속에서 내가 뭔가 공부를 찾을 게 있으면 내가 좀 왜 그런가 한번 연구도 해보고 이렇게 자꾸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하다 보면요, 그 상대가 자연스럽게 없어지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 상대를 내 옆에서 뭔가 이렇게 멀리 떨어지게 해주거나 해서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갖고 내 감정을 솔직하게 그냥 내가 스스로 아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저 사람한테, 미운 사람한테 가가지고 나 당신 앞으로 안 미워하기로 했어, 이런 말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네, 내 스스로가 그래 나 저 사람 미워하는데 뭔가 불편해요. 그리고 너무 죄송한데 하느님, 제가 저 사람 보기에 너무 불편하니까 제가 지금 좀 안 보는 곳으로 조금 이동하는 건 어떨까요? 라고 내가 잠깐의 피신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걸 뭐냐, 왜 피신을 하냐? 제가 보기 싫어서가 아니라 내가 뭔가 여기서 불편하니까 조금 내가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뭔가 하고 싶으니까 약간의 내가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럼 조금 떨어져 있다 보면 직접적으로 이런 이 파장이 좀 덜하기 때문에 그런 감정이 조금 덜합니다. 그때 저희들이 약간 상대를 보는 것도 조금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정들이 왔을 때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내 자신, 내가 내 자신 알고 싶다 하잖아요. 그죠? 저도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다릅니다. 내일의 나는 또 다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을 정의하지 마시라는 거죠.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아니야, 나는 뭐 어떤 사람이야. 이걸 정의하는 순간에 거기서 딱 머무르게 됩니다. 절대 그 위에 버전이 나아갈 수 없어요. 내가 어제까지는 이랬지만 오늘의 나는 이래. 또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내가 조금만 노력한 걸 가지고 내일의 나는 변화할 수 있을 거라 해서 나 자신 스스로를 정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정의는 상대들이 만약에 아, 당신 너무 뭐 성질이 못됐잖아 막 이렇게 정의를 해도 그냥 웃으면서 하지만 그 말을 듣고 내가 가는 거죠. 당신이 말한 대로 내가 오늘까지 지금 이 순간까지는 내가 막 굉장히 고집이 센 사람이지만 그러나 나는 이 말을 듣고 나는 뭔가 변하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일은 내가 달라질 거야. 이렇게 해서 내가 내 자신 스스로에게 조금 여유를 주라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자기 자신을 정의하기 너무 바빠. 왜? 세상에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무조건 시험을 쳐서 뭐 몇 등 안에 들어야 서울대학교를 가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내 자신 스스로가 정리도 되기 전에 사회의 모든 파도에 휩쓸려서 가다 보니까 내 자신 스스로 이게 뭐지? 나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나중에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때 그 상황에 내가 왜 이렇게 됐지? 하는 순간이 여러분 언제인지 아세요? 변화하라 순간입니다. 그때 여러분 변화의 시기거든요. 내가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는 그때 여러분, 아, 내가 왜 그랬지 하고 지금까지 오는 걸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요때 여러분, 아, 변화를 해야 된다. 이거를 여러분 느끼시는 거죠. 아, 맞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내가 오늘 이게 든다는 것은 나 오늘 여기서 변화라는 거네. 알겠습니다. 내가 여기서 변화를 하겠습니다라고 내가 스스로가 그 말을 자신 있게 뱉으면요, 여러분 변화합니다. 그거를. 근데 변화하는데 내가 마음속에 넣고 가만히 있고 이거 변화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변화한다는데 과연 또 이게 제대로 될까 어떻게. 여러분의 생각이 다 막아서 이 주파수가 옆에 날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다 막는데요? 누가 막았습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막았다니까요. 그래서 이걸 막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내가 다르고 내일의 내가 다르니까 만약에 오늘 나를 보고 아, 정말 고집이 세다. 예, 오늘의 저는 고집이 셉니다. 하지만 내일의 저는 분명히 달라질걸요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한테 용기를 주고 기회를 주고 여유도 주고 정말 1등이 되려고 하지 말고 내 자신 스스로의 독창성을 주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 보듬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이해됩니까? 정의하지 마세요. 저도 내일 바뀔 거예요. <laughs> 네.
끝없 미래 Fly high together.